영원한 영광을 누리는 길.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인생의 참된 성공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 땅 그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영원하지 않은 헛된 것에 올인하면 남는 것은 허무함 뿐입니다. 그러나 참된 것에 올인하면 온전하고 사라지지 않는 응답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어디에 온 힘과 정성을 다해야 합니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에 올인하여야 합니다. 그러면 무너지지 않는 바른 삶의 응답도 따라오게 됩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영원한 영광을 누리는 길은 무엇인가요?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자녀된 삶을 살아가는 지혜를 허락하옵소서.
내게 유익하던 것을 다 해로 여기네. 구주를 위하여 모두 다 버리네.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나 아깝지 않음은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부활의 능력과 고난에 참여하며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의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게 유익하던 것을 다 해로 여기네. 구주를 위하여 모두 다 버리네. 모든 것을 잃어버려도 나 아깝지 않음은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부활의 능력과 고난에 참여하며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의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
율법에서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난 것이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그리스도께로 달려 푯대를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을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 이전에 있는 것은 모두 잊어버리고 앞에 계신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노라.